그 일을 겪고 저희는 여러 도시들을 여행하면서 흡혈귀에 대한 정보를 수집해왔어요. 그래서 그들의 알려지지 않은 모습을 많이 알게 됐죠.
흡혈귀에 대해 알려지지 않은 모습이요?
흡혈귀가 십자가를 무서워한다는 건 사실이 아니었어요. 악력은 또 어찌나 센지 유리컵을 바스러뜨릴 수도 있대요.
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그 이야기를 좀 더 들어볼 수 있을까요?
하늘을 난다고요.
하늘,
마늘을 건넨다고요.
마늘.
햇빛에 닿는 순간 몸이 불타버릴까요?
그건 당연하죠.
그건 모두 다 헛소문이죠. 인간의 마음을 언제든 유혹하는 특별한 마법을 부린다고 알려졌지만 그건 다 그들이 긴 시간 살아오며 쌓아온 연륜이 만들어낸 매력 때문이죠. 매일 다르게 점점 더 빛이 나고 우월한 미모로 사람들의 부러움 사는 그들의 끈적한 검은 피 마신다면 당신도 그 순간 흡혈귀로 변하게 될 거야. 선량한 친구처럼 다가와 방심한 순간을 노리는 그들을 죽일 한 가지 방법.
그게 뭐죠?
머지않아 내가 제일 먼저 찾게 되겠죠. 뭐든 물어보세요. 어디도 없을 거야. 나보다 많이 알고 있는 사람. 멀리서 찾지 말고 편히 물어보면 돼. 내가 특별히 알려드릴게요. 인간의 피로 죽어가는 흡혈귀도 되살릴 수 있대요.
그래서 그렇게 인간의 피에 집착을 했던 거군요.
그뿐이 아니에요. 그들은 날카로운 송곳니를 숨기고 있어서 천천히 다가가 그 목덜미를! 아, 그 외엔 그저 끝없이 반복되는 지루한 삶인 것 같더라고요. 그뿐이에요.
깜짝.
내게 물어보세요. 궁금한 건 뭐든지 고급 정보도 알려드릴게요. 투철한 사명감과 많은 지식을 더해 나는 반드시 찾을 거예요. 깊은 원한을 갚을 거예요.
이곳에 머무시는 동안 흡혈귀에 대한 조언을 좀 더 구해도 될까요?
그놈들을 찾기 위한 거라면 당연히 제가 도와야죠. 근데 그 전에 마차 수리를 좀 하고 싶은데 혹시 도와주실 수 있나요?
어... 아, 예, 물론이죠. 가시죠.